안녕하세요. 푸른엠티비 일요일 라이딩. 어, 오늘 칠월 십육일인데요. 울산 투어 라이딩을 원래 계획을 했으나 우천으로 취소를 하고요. 어, 월드컵 경기장에서 출발을 못하고 취소 후 어, 가창에 있는 체육공원으로 이동해서 상원리 임도를 타기로 합니다. 이게 칼을 뽑았는데 뭐 무시라도 썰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비소식이 있지만 어, 희망을 가지고 어, 상원리 임도를 오릅니다. 오늘 상원리 임도는 어, 저쪽 저 못 있는 방향 말고 정자 있는 방향으로 해서 어, 예전 대구대회 어, 내려오는 코스 역방향으로 올라가 가지고 경산 쪽 그 삼자현, 어, 삼자현 쪽에 있는 그 공동묘지까지 찍고 다시 역순으로 오는 그런 코스를 선택을 했고요. 원래 상, 그 공동묘지 지나서 프로방스 지나서 팔조령 넘어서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비 오는데 도로 타는 것도 좀 위험할 것 같고 또 임도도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같은 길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무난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코스를 진행을 했고요. 현재 이제 정자 방향 임도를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여기 역방향을 처음 가봤는데 아, 뭐 나름 재밌었고요. 또 간간히 비도 내리고 이렇게 해서 아주 뭐 재미있었고 또 노면 상태가 물 고인 데도 많고 이래서 모처럼 엠티비다운 엠티비처럼 달릴 수 있는 그런 엠티비 라이딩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말이 자꾸 꼬입니다. 아, 이제 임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어, 오늘 그 열두 분 중에서 첫 번째 정자에서, 어, 상욱 형님 컨디션 저조로 바로 차로 내려가시고 이제 열한 명이서 이제 열심히, 어, 임도길을 타봅니다. 중간중간 휴식도 하고요. 그리고 저 이게 이쪽 코스를 이제 역방향으로 타고 내려오 본 적은 있는데 또 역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어, 또 다른 느낌, 뭐 그런 느낌 아시죠? 중간중간에 휴식 충분히 취하고요. 그리고 비가 오는 관계로 인해서 조금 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 위험한 구간이 있지 않았나, 조심조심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중간중간 여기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어, 그칠 때는 이렇게 영상 형태도 좋고 또 저 비 내리기 시작하면 또 어쩔 수 없이 물이 많이 튀는 그런 코스였고요. 아, 그리고 저 집에서 주무시고 오려고 하셨던 준호 형님도 또 이쪽 가창 쪽 오신다고 이야기 듣고 또 직접 나오셨습니다. 오늘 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지금 여기 뿌연 게 구름인데요. 하, 오늘 라이딩 코스처럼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달려가 갔고요. 어, 렌즈에 물이 묻는 거 또 어쩔 수 없이 닦을 새도 없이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리고 공동묘지 여기는 들어가는 입구에 문이 잠겼었는데 이유는 어, 산짐승들이 넘어와서 이 묘지를 훼손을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방지하려고 문을 닫아 놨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점프샷 안됩니다. 앞만 뛰도 다리를 못 맞춰요. 그래서 다운했고요. 이제 복귀길 우리 또 금이형 다운하는 길에 노면 안 좋은 곳에서 슬립이 나가지고 저 낙차를 했고요. 가민을 한참 찾았는데 보니까 자전거에 매달려 있었다는 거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제 왔던 길 되돌아가는데 아마 올 때는 uphill이 조금 많았고 가는 길은 그래도 다운이 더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다운길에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어, 상당히 좀 위험한 구간이 또 몇 군데 있었고, 아시다시피 여기고 자갈 많은 구간 있죠. 거기서는 조심해야 되는데 몇 분 내렸다가 다시 탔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낙차하셨던 금이형 아까진기 집에 가서 바르시고요. 열심히 다운합니다. 어, 기조 형님도 오늘 잘 타시고 계시고요. 어, 그리고 뒤에 휠을 얼마나 쪼아놨는지 소리가 안 나면 그게 더 이상했다는 거. 일단 풀고 탔는데 조금 더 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얼추 상원리 쪽 내려오는 임도 다 내려가는 구간이고요. 어, 비는 계속 오락가락하는 그런 어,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임도 거의 다 내려와 가지고 저희 어, 가창체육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너무 저도 좋지요. 자전거 탈 수 있겠네. 어, 덧나지 않게 꼭 어, 연고나 이런 거 치료 받으시고 어, 오늘 하루 푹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라이딩 수고하셨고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됐었는데 아주 즐겁게 타고 상원리로 어, 무사 복귀하고, 그리고 남은 저 용성 형님 주신 김밥으로 마무리하고 모두 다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